안녕하세요. 8월 12일 이사야서 63장 1절로 14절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먼저 1절의 3절은 선지자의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그 질문에 여호와께서 답변을 주시는 형식이죠. 여호와께서 심판을 집행하셨음을 밝히십니다. 1절로 3절 읽겠습니다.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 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이사야가 망루에서 밖을 감시하는 파수꾼으로서 성을 향해 달려오는 한 사람을 발견하고 그에게 질문하는 형식이죠. 에돔에서 오는 이분은 누구신가? 붉게 물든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화려한 옷을 입고 권세 당당하게 걸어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에돔은 이삭의 장남입니다. 야곱의 형이기도 하죠. 그 에서로부터 시작된 민족이 에돔입니다. 에돔의 수도는 보스라였습니다. 오시는 분은 그에게 대답하십니다. 그는 나이니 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의 권능을 가진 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나다 라는 말씀은 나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권력자이다 라고 밝히시는 것입니다. 의, 곧 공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의 권능자라고 자신을 밝히십니다. 역시 공의와 구원이 동시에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의는 의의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또한 메시아는 절대 의를 가지신 분이시기에 불의를 보시면 그것을 눈 감으실 수 없습니다. 오시는 분이 절대 의이시라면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놀랍게 동시에 구원이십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 새로운 창조와 회복 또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자이시며 동시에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겐가는 심판자가 되셔서 오시고 누구에겐가는 구원자로 찾아오십니다. 그는 나이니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신적인 신분을 밝히신 것입니다. 또한 심판과 구원을 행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으로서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언자 이사야는 다시 묻습니다. 어쩌다가 당신 옷이 붉은 물이 들었습니까? 당신 옷은 마치 포도주 틀을 밟다가 물든 것 같군요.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 질문은 사실 이 질문 자체가 그분의 어떤 사명, 그분의 일, 그분의 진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붉은 옷이 말하는 것은 공의로운 자로서 포도주 틀을 밟는 자라고 설명되어지는 것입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대표적으로 악랄한 이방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포도주 틀을 밟듯이 저들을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계시록에 등장하는 그리스도, 2위 하나님 성자이시죠. 성자이신 그리스도의 모습과 철저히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시록 19장 13절, 15절을 읽어야 하겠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에돔은 그 수도가 보스라인데요. 그 보스라는 당시 아주 유명한 포도의 산지였습니다. 포도 생산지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을 듣는 유대인들에게 보스라가 포도산지임을 알고 있기에 더욱 실감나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만민 가운데 오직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홀로 포도즙틀을 밟으셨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철저히 홀로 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이죠. 의로운 판결을 내리실 수 있는 분, 그분은 아무 죄도 없으시고 완전한 거룩이신 하나님만이 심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라는 점입니다. 완전한 의의 심판은 완전하신 의인이신 하나님만이 가능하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분함으로 짓밟아서 피가 옷에 튀었다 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죄를 보시면 분개하시는 분이심을 여러 곳에서 알 수 있죠. 거룩하신 분노이십니다. 완전하신 의의 분노이십니다. 그 죄를 결코 용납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분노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이 완전한 분노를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모두가 죄인일 뿐이죠. 그러기에 이 완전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바로 이렇게 지울 수 없는 그 심판에 당해서 진홍같이 붉은 죄를 예수께서 대속하심으로 우리가 그 마땅히 심판받아야 할 자리에서 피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면제받을 수 있는 것이죠. 주의 보혈을 의지할 때 우리가 심판받아 마땅한데 그 예수께서 대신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김받도록 해주신 그 은혜, 그 은혜 없이는 우리가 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혀 의롭지 않아도 의로운 것과 거리가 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사죄를 보시고 나를 구원해 내십니다. 대속의 사죄를 보시고 그 십자가만이 우리를 이 심판에서 용서와 자비와 긍휼을 얻게 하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4절에서 6절은 여호와께서 추가로 설명하시며 선민의 대적에 대해서 복수하신 사실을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4절 6절 읽겠습니다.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음이라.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여기 4절에 원수 갚는다라는 표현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을 오랫동안 괴롭혀왔습니다. 출애굽할 때부터 괴롭혀왔죠. 그러나 특별히 여기서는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까지 파괴할 정도로, 파괴되기를 간구할 정도로 아주 악했습니다.
이들이 징벌받는 날은 반대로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는 것이죠. 5절은 어느 누구도 메시아의 구원 사역을 돕지 않았으며 또한 절대 도울 수 없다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습니다. 팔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팔이죠. 이 모든 일을 홀로 이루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내 분이 나를 붙들었다라는 것도 역시 분노의 감정으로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 내 노함, 내 분함 이런 표현들이 절절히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우리도 분노하죠. 내가 피해를 보았을 때, 내 감정에 상처를 입었을 때, 혹은 상대와의 비교 우위 속에서 내가 손해를 당했다 느껴질 때, 또는 뒤처져 있을 때조차 우리는 분노합니다. 그러한 분노도 어떤 커다란 세상적인 성취, 그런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뭔가 일을 이루죠. 그러나 하나님의 분노는 우리의 분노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절대 공의의 하나님께서 분노하신다라는 것은 거룩한 분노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내재적 특성이십니다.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악한 죄를 보시면 분노하지 않으실 수 없는 성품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우리도 구원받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면 우리에겐 망가지고 지워졌지만 흐릿하지만 우리에게도 그러한 불의를 견딜 수 없는 어떤 정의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나 그것은 다 실수가 많고 완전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분노만이 정당하시고 거룩하시고 완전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그 분노로 이루신다라고 또한 말씀하시죠. 7절부터는 다시 말하는 자가 바뀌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이사야의 두 번 질문과 여호와의 답변이었다면 7절부터는 대적에게 화를 내시며 공의로 찾아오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스라엘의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화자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자비를 탄원하고 있어요. 7절은 여호와의 은총을 회상하는 말로 다시 시작되죠. 그리고 이어지는 8, 9절은 선민을 향하신 택하심과 구원을 회상하는 내용입니다. 7절 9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이스라엘은 고난과 환난 속에서 다시 여호와께서 베푸신 그 과거에 베푸신 자비와 은총을 말하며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회상합니다. 그들이야말로 나의 백성이다. 배신을 모르는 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인정하시고 온갖 어려움 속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9절은 이스라엘이 환난당할 때 그 환난에서 그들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그들과 함께 고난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자비로 구원하시고 그들을 어느 때는 높이 드시고 어느 때는 품에 이끌어 안아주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어서도 계속 선민을 향하신 사죄의 은총과 과거에 인도하셨던 것을 회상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태도이죠. 10절로 14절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그렇게 인도해 주셨음에도 이스라엘은 반역해서 성령을 근심하게 했고요. 그리고 결국 징계를 받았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 심판을 당하고 나서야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는 것이죠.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그들이 찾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자신들을 찾아오시고 넘어지되 아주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동시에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은 높은 언덕 위로부터 비옥하고 물이 많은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의 떼를 연상시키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영, 곧 성령께서 그렇게 양떼를 인도하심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셨다라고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렇게 조건 없는 자비와 긍휼 그리고 사랑으로 그들을 구원해 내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징계는 그들이 받았던 첫 구원의 역사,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도 잠시도 떠나지 않고 지키시며 동행하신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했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며 자비와 사랑을 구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주님을 결코 잊지 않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뭔가 정리되지 않은 것 같은 우리의 머릿속을 명료하게 하시고 단순하게 하셔서 오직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늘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오늘 하루도 나를 징계하시기도 하지만 또한 낫게 하시고 싸매시며 품어주시는 변함없는 사랑의 주님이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 성령께서 오늘도 나와 동행하사 내가 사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